지우 씨는 제일 좋은 거.
음, 저는 귀엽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어, 귀엽다는 얘기도 물론 너무너무너무 좋지만 어, 되게 어, 되게 여성스럽다.
네네. 음.
되게, 되게 언니 같다, 시우야.
여성스럽다.
약간 이런 말이
어,
오, 멋있다, 멋있다.
되게 아름답다.
약간 언니 같다. 아름답다.
<laughs> 청순하다.
어, 청순하다.
요런 말 너무
오,
청순해.
듣기 좋네요.
오.
듣기 좋네요.
네.
예.
감사합니다.
그래요.
사랑해요.
어. <laughs> 혹시 듣고 싶어서 지금 약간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예. 언니는 아직 아닌 것 같은데라고 하신 분 있고, 예. 아, 밥 더 먹고 온나? 라고 하신 분도 있고, 아직 너무 애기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엔믹스로 삼행시 홍보를 좀 해주신다면, 예.
어.
자,
음,
어떡하지?
저부터 해볼까요?
네.
엔,
좋아요.
엔믹스와 함께
믹,
믹스커피보다 더 중독성 넘치는
스.
스타일의 믹스팝 Love Me Like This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우, 대박.
좋습니다. 예, 그래요. 뭐, 딴 분 또 하시겠습니까?
잘한다. 너무 완벽하게 잘해가지고.
하지 않겠다.
아, 이게 진짜 너무 완벽하지 않나요?
<laughs>
엔믹스를 그대로 소개해 주셨어요.
맞습니다.
그니까 진짜 완벽했다, 완벽했다.
그래요. 어, 해원 씨만 하고 빼자. 좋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자, 하기 싫단 뜻. 예. 역시 농담곰이라고.
아니에요.
아유,
믹스커피보다 엔믹스라고. 예.
Yes.
해원 방패. 어, 반면에 지우 씨는 또 귀여움, 상큼함, 당당함, 끼, 모든 댄스, 랩, 보컬을 맡았다면서 나는 만능이다 라고 하셨다던데, 그중 내 재능 넘버원을 자랑한다면?
어머나. 네. 음, 제 넘버원은, 어, 그래도 제일 많이 칭찬을 받는 귀여움이 아닐까.
넘버원. 귀여움, 어, 깜찍함.
네. 이 깜찍함. 제가 스스로는 귀엽다고 그렇게 생각하진 않지만 많이 듣거든요.
예. <laughs>
귀여워.
왜요?
아니, 스스로 지금 넘버원이라고 해놓고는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왜요? 아니, 저는 네.
객관적으로 보기에 그렇다.
음,
어허.
사람들의 말에 좀 귀 기울이는 편이기 때문에 네.
사람들의, 음, 당당하게 얘기할 수
네.
귀여워.
있다.
네.
감, 감출 수 없다.
네.
예.
맞아요.
<laughs>
힛.
거짓말을 못한다고 하신 분이 있고, 누가 봐도 귀엽다. 예, 모두가 그렇게 생각한다. 지우 씨는 혹시?
저는 영화 중에 타이타닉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되게 유명하죠?
어, 타이타닉.
되게 유명하죠?
예.
아, 유명해서 바, 아, 예, 이렇게 너무 되게
그렇죠, 그렇죠. 인류의 거의 대부분이 본 영화인데 타이타닉이라는 영화라고 하시니까, 예.
아, 죄송해요. 너무 되게, 되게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모르는 사람한테 말하는 것처럼.
그러니까요. 예. 외계인한테 얘기하듯이, 그죠?
아, 죄송해요.
<laughs> 타이타닉.
타이타닉을 봤습니다. 네, 최애 영화입니다.
아, 최애 영화.
네.
아, 그렇죠. 진짜 대단한 영화죠. 뭐 한때는 그 전 세계 그 흥행 일 위였으니까요.
네.
역대 흥행 일 위. 예, 그 정도면 이제 인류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본 영화이기도 했으니까.
진짜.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영화.
아, 어, 어, 어떤 점이 그렇게 좋았어요? 타이타닉.
그게 또 이제 어, 배에서
아,
아.
아, 하늘을 날고 있어요.
배 위에서 뚜루루루 그 오에스티가, 그 오에스티가 나오면서 그, 그 오에스티가 나오면서 둘이 사랑하는 그 되게 허리를 잡고 이렇게 바람을 맞으면서 이렇게 행복해하는 장면이 너무 좋더라고요.
예, 예. 그, 어,
아.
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뭐, 그, 또, 하늘을 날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런 느낌.
명장면이죠.
명장면이죠.
네.
예, 알겠습니다.
내가 왜 빵, 아, 뭐지? 그 해주세요. 약간 할머니처럼.
너 나한테 이런 걸 준 거야? 너, 너는 이 빵꾸똥꾸야!
뭐? 이 빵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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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꾸 똥꾸 똥꾸야!
진짜 잘해.
진짜 그
오, 감정을 부녀회장님부터 잘 잡아주셨네. <laughs>
진짜 잘한다.
아,
예, 어, 그래요. 어우, 발성도 너무 좋고, 본인 같다고 하신 분 있고,
본인 아니야?
아이, 감사합니다.
오, 사연 많은 부녀회장님도 굉장히 눈에 광기가 느껴져요.
어.
음.
예.
야, 이 빵꾸똥꾸야.
<laughs>
말 끝을 흐려줘야 돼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잘한다, 잘한다.
다른 멤버들에게 배텐 출연권을 강매해본다면, 강매, 강매, 그렇죠.
강매를, 아, 네.
강매해야 나올 것일 것 같아서.
어, 네, 우리 멤버들 만우절에 아주 잘 듣고 있죠? 오늘 저희가 나온 배성재의 텐, 배텐 출연권에 대해서 한번 판매를 해보자면 스케줄을 끝나고 와도 정말 이 달콤한 목소리를 가까이서 들을 수 있는, 아, 못 팔겠다.
어, 이걸 못 팔아? <laughs> 아니, 음식물 쓰레기도 파는데 배텐을 못 파나요?
아, 힘들다.
<laughs>
아,
아, 아, 안 돼요,
채팅창에 안 사요, 안 사요라고 하신 분이 있고.
안 돼요.
여러분.
어.
여러분, 이, 이 즐거운 라디오 꼭 오실 수 있어요.
사세요, 사세요.
네, 해원이가 진짜 원래, 원래 잘해.
<laughs> 뭐라는 거야?
와, 음스도 파는데 배텐을 못 팔아. <laughs> 음스보다 못한 방송.
아니에요.
예.
아이고,
무슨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말씀이세요?
지금, 지금 저희 얼마나 재밌는데.
아니요.
그래요. 예, 나만 당할 수 없다라고 하신 분이 있고,
맞아요.
아, 아닙니다.
거짓말은 못한다. 예, 그래요. 지우님도 한번 팔아봅시다. 배텐 출연권.
아, 네, 알겠습니다.
또, 예.
언니들, 동생, 어, 이 배텐에 나오면은 정말 정말 좋아. 지금 스케줄 끝나고 왔는데 너무너무 좋아. 지금 졸리지도 않고 이렇게 말 많이 하니까 잠이 확 깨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좋은 질문들을 받고 우리를 소개할 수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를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 그러니까 멤버들 여기 와서 우리랑 같이 얘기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맞다! 여기는 정말 친절하셔. 여기 들어올 때 물도 준비해 주신다.
맞아요, 맞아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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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왜요? 왜요? 왜요?
아니, 물 한 잔 안 주는 방송이 어디 있어요?
물 여기
<laughs> 아니, 아니, 장점이 없어서, 없어서 쥐어짜는 게 물이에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진짜로 물을 준비해 주시는 게 너무
아, 물.
아니에요.
<laughs> 야, 물 먹이는 방송. 예, 그래요.
아,
야, 배텐의 유일한 장점, 물. 예, 좋습니다. 이번엔 쭈쪼기.
쭉쭉.
야.
어, 막내는 규진 씨지만 규진 씨는 똑부러지고 오히려 말괄량이 스타일 지우 씨가 더 막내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긴 별명이 지우 플러스 금쪽이, 쭈쪽이인데 초딩 같은 막내 습성 본인도 이제 인정을 하시는 건가요?
어, 규진이보다는 살짝, 어, 어리광이라고 해야 되나?
음, 약간
약간 살짝, 네, 애교를, 애교가 많은 것 같아요.
애교가 좀 있기 때문에.
규진이보다는. 네, 근데, 어, 규진이가 조금 성숙한 거지 않나 싶습니다.
아, 나, 나는 내 나이에 맞게 행동하는데 규진 씨가 너무 똑부러지다.
제가, 네. 전 아직 십 대입니다. 열아홉 살이에요.
<laughs>
그치, 그치.
<laughs> 네.
어, 내가, 내가 내 나이에 맞게 행동하는데 규진 씨가 좀 너무, 어, 너무 성숙하고 언니같이 하는 거다.
성숙한 거 아닌가. 네.
예, 그래요. 말투부터 금쪽이네라고 하신 분 있고, <laughs> 톤, 톤 보소라고 하신 분 있고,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요. 아니, 왜 알람이 사람 목소리인 알람을 갖고 있어요, 지금.
아, 맞아요.
아, 사람 목소리 하려면 뭐예요?
제가, 어, 제가 핸드폰 알람 소리가 벨소리니까 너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아, 따르릉 소리에는,
네, 안 일어나서, 아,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 짱구 알람 소리, 알람 시계를 샀어요.
음, 이게 짱구 엄마의 깨우는 소리.
짱구 엄마가, 네, 그거 아세요? 액션 가면, 와? 허허허허허 이거 아세요?
자, 일어날 시간이다.
알죠? 예, 알죠.
어?
이거 아세요? 혹시 아세요?
어?
알죠. 짱구 저도 많이 봤으니까.
아니, 그게 있는데 이제 저희 멤버 베이가
네.
예.
잠깐 바, 새벽에 거실에 잠깐 나왔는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어.
숙, 숙소에서 남자 <laughs> 누가 들어온 거 아니냐면서 이거 이거 진짜 위험한 상황 아니냐면서 어,
남자 목소리. <laughs> 어, 그, 큰일 나죠. 예.
심지어 웃고 있어.
어.
어 심지어 와?
심지어.
아, 아, 뭐 이러면서 근데 다들 자고 있어.
<laughs> 숙소 괴담으로.
그러니까. 네.
예.
그래가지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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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심각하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뭐야,
어, 큰일 났다.
맞아, 근데 진짜 심각하게 말했어.
뭐야, 뭐야, 뭐야.
무서워.
매,
어 진짜 심각하게
어.
그거를 매니저님 있을 때 같이 이렇게 말했어요.
말했어요. 어, 어 아니 어젯밤에 이런 일이 있었다.
어. 어.
음.
좀 무섭다. 근데 알고 보니 액션
무섭다. 음.
그치 않아요?
가면의 알람 소리였어요.
이게,
아, 그, 복미선 씨, 복미선 씨, 짱구 엄마.
<laughs>
자, 이제 일어날 시간이야. 와! 허허허허허허 이 소리인데 이걸 듣고.
네, 전 매일매일 듣습니다.
아.
네.
<laughs> 아, 근데 그, 그 소리는 잘 안 깨고, 아,
네.
네, 안 깨더라고요.
멤버들이 좀 이렇게 깨워줘야 일어나는 스타일.
네.
손이 많이 가네요.
감사합니다, 멤버들.
아, 그래요.
사랑해요.
어, 약간 숙소 스릴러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건이 있었네요.
아, 그러게요.
예. 네.
떨리네요.
음.
<laughs> 요, 내가 배틀 나왔어. <laughs> 요, 내가 배틀 나왔어.
나왔어. 물이 있어.
요, 내가 배틀 나왔지.
예.
내 앞에는 차가운 물이 있고, 내 앞에는 마이크 네 개가 있어. <laughs> 오직 난 이 마이크 하나로 내 말을 전달하지. Yo.
잘한다.
어, 예. 어, 근데 톤이 좋아요, 일단.
네, 쏙쏙 박힌다.
네. 어, 물타령이라고 하신 분 있고, 예.
타령.
<laughs> 넉살 보고 있나라고 하신 분 있고, 예.
오, 예.
어, 힙합 전사라고, 예. 자. <laughs> 배텐에 가면 마이크와 물이 있다. <laughs> 이걸 꾸역꾸역 해냈어요, 근데 진짜.
오.
예. 넉살 개섰거라. 넉살보다 낫다.
아.
라고 하신 분 있고.
예, 감사합니다.
자, 아, 이러니까 제이와이피에서 안 내보내지. 다음 제이와이피 멤버는 이천삼십 년에 온다.
아, 칠 년 뒤.
칠 년 뒤.